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마지막까지 집중해. 잡아 이놈 잡아. 나이스. 아, 너무 재밌다. 진짜 너무 재밌다. 어떡하지? 연금술의 꽃 엘릭서를 하세요. 이거구나. 수락. 오케이, ありがとう thank you. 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자, 바피 효과, 폭달, 마나. 그래서 바피가 좋으면 여기다가 바피를 넣는다. 아, 이렇게 하면 효과 정지하면은 바피가 들고.
셀프로 한번 읽어보시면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위 항목에서 현자의 조언을 선택해주세요. 이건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그럼 이거 해야 되잖아. 이거 조언 선택 안 하면 어떻게 돼? 아, 조언 선택 안 하고는 연성을 못 하는구나. 보스피의 조. 뭐야? 된 거야?
누르셔야죠.
아, 아, 일?
형, 위에 보라색 게이지랑 파란색 게이지.
아, 이거 알아. 이거 꽉 차면은 얘네가 난동 피우잖아. 그럼 이번에 할머니만 해봐.
이제 그 할머니를 골라버리면은 이제 더 이상 그 할머니는 이제 앞으로 못 써요.
쓸 수 있는데? 아, 재미없어. 이해했어. 찐으로 가자. 아, 선생님 이게 맞아요? 다시 주세요. 다시 주세요. 아, 싫어요. 아, 싫어요 이거. 일단 그러면은 어? 촉매가 필요하네? 아, 이 촉매를 만들어야 된다고? 에이!
너무 많이 만들 필요 없어요.
아, 한 번에 삼십 개 주는구나. 백오십 개만 해볼까?
그 정도면 충분할걸요?
탈출의 달인 하자.
만족해?
아니요, 전혀 만족 안 하는데요.
이번 연성에선 모든 효과의 대성공률을 삼십 퍼센트 올려드리죠?
저 누나. 보스 피해, 보스 피해. 아, 심지어 하나 준다고?
오, 달인.
어? 이거. 이거지. 저 누나. 아, 형.
지금 뭔가?
아, 빡빡이 같은 자식. 달인 혼돈 효과.
근데 달인 잘 안 써요.
근데 이것밖에 할 게 없어. 가자. 오, 달인 일.
오, 보피까지.
부피도 올랐어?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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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가보자. 아, 유지됐다고? 음.
이번 연성에서 당신이 택한 효과의 대성공률 백 퍼센트를 올려준대.
이렇게. 줘 누나 제발. 으이, 딱밥 마려운 놈. 아, 이거 써야 되는데? 보스피에 일 단계 올려준다는데?
근데 차라리 삼 번 아일 것 같아요, 저.
왜? 이 번은?
삼 번은 연달아 하면은 쟤는 세 칸이 채워지잖아요.
이제 마무리하죠.
당신이 택한 효과를 봉인하고 이번 연성 기회를 소모하지 않고 진행할게요.
그게 좋은 거예요.
칼날이나 자원의 축복. 이거 막자. 힛! 보스피의 대성공! 아, 이거 해보자.
오, 혼도 놀랐다. 어? 아,
어.
아 이거 안돼. 이것도 안돼. 야, 다른 조언 보기. 무력화를 보호하자. 보호한다? 봉인하자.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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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네가 선택한 효과를 봉인하고 최하 단계 한 개를 올리겠다.
아니면 reroll 하, 하- 해도
레론 한번 해볼까? 야!
임의로 뒤섞겠네.
으, 이거 맞고 못 참지.
가자.
제발.
가차는 못 참지.
아, 아 변화 없음이야. 그럼 치고 여기서 보스 피해 이 단계 일일이야 이러면? 골드를 이렇게 썼는데?
얼마 썼냐?
몰라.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 가서 이게 생긴 거잖아. 장갑에 부여하면 얘 없어져?
보스 피해는 어깨 전용이네 또.
그러니까 그럼 이렇게 하는 게 낫잖아. 그럼 이제 보스 피해가 어깨에 들어간 거잖아.
네, 어깨에 들어온 거죠.
영 점 삼팔? 내가 못하려고 지금 두 시간째. 아우, 삼십 퍼센트잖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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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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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그, 그 엘릭서 진짜 쓸 거예요?
왜? 하드 가기 전까진 계속 쓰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거기 항목 중에서 쓸만한 게 없어요. 그 티어를 챙겨가려고 골드를 쓰는 게 아깝다는 거예요.
민첩.
그러니까 다른 엘릭서를 더 해보고.
아니? 나는 일단 하나하나 붙여서 올라갈 거야. 아, 민첩. 괜찮아. 민첩 달아놓자.
<laughs>
이거 써도 되나?
여기서? 아깝다.
야! 아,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가져가 볼까? 두 단계 연성하는데 두 개. 그러니까 일반 일반으로 붙여준다. 오케이, 해보자. 이 아줌마를 뭐라
좋은 선택이에요. 마음에 드나요?
이거지.
몰아본다며. 왜 그랬어?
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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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랑자가 갑자기 훅 붙어버리네. 제발. 나이스. 어, 민첩 붙었다. 아, 그치. 민첩이 붙지. 아,
돌, 돌아왔구나.
민첩 대성공 효과.
내일 안 나가.
로아 뭐야, 상한가 들어갔어?
끌어워.
아, 야, 방랑자의 응, 치고 공격력. 아, 방랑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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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섞어?
아, 국밥, 국밥.
유튜버.
아니, 썩기에는 너무 아무것도 안 나왔지 않아?
아무것도 없으니까 오히려 섞어버리는 거지.
뭐가 된 거야?
당신이 택한. 가자. 응! 누나 제발!
야, 안 깎인 게 어디야?
아덴을.
어? 어?
얘를 고르는 게 맞아?
혼돈, 혼돈 봐야지.
늦었어. 이미 골랐어.
아, 그래? 그, 뒤지네.
어?
왜 그랬어? 저거 두 개 볼 거면 그냥 공격력을 잠갔어야지.
아, 나이스. 이걸 봤지.
연성 기회 두 번 남았는데 뭘 그걸 봐.
일 붙였잖아, 일.
붙이면 뭐해. 민첩 봉인하자.
으이! 아, 그래도 공격력 일이 낫지 않겠냐?
칼날방패보단? 칼날방패 뭔데?
적에게 주는 피해. 아, 칼날 방패 질서 효과와 함께 활성화를 해야 된대. 나이스. 공격력 붙였다. 그 다음에 이건 뭐야? 민첩 공룡이잖아. 여기다가 박으면 어떻게 돼? 음, 음, 어? 어? 내 민첩 어디 갔어?
바른 데다 또 바른 거 아니야?
그거 어떻게 확인해?
그거 P에서 P 누르고
아, holy shit, the fuck?
같은 부위에 발랐네.
알바노.
형, 나 자신 있어. 다음에 나 하나만 맡겨줘.
그래?
나 영상 진짜 개 많이 봤어.
해봐.
아니, 선택을 일단 형이 해봐.
어, 선봉대다.
형한테 뭐가 좋은데?
나한테는
공격력, 힘민지, 무공, 그 다음에.
선, 어, 선봉대다. 어때? 어때? 어떤데? 어떤데?
무조건 가야지.
무조건 가야 돼?
해준다는데 가야지 뭐. 그러면 형은 일 순위가 선봉대야?
어, 선봉대 좋대.
나이스.
<gasps>
일?
아!
어, 어, 어쩔 수 없었어.
야, 세상에서, 세상에서 줬다 뺏는 게 가장 나쁜 건데. 가장 나쁜 놈.
어쩔 수 없었어. 딴 것도 똑같아.
아, 폭다리. <laughs> 대기 중.
일, 일, 일.
<laughs>
아, 근데 혼돈 볼, 혼돈에서 그거 걸리면
혼돈
응.
혼돈 들어가자.
나이스.
일 번, 일 번, 일 번. 걔 여차하면 버릴 생각으로
어?
가져갈 거야?
근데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제 고르면은 얘 아예 못.
응.
어, 그냥 이 번 하자. 어차피 뭐, 그거, 어차피 뭐 하나라도 가져가야 되잖아.
맞아요. 그럴 거면 이 번 그냥 가져가는 게
제발. 하나, 둘, 셋.
나이스.
연성, 연성해야지.
아, 미안. 흥분해가지고.
삼 번으로 할까?
아,
일 번은 앞만 봐도 아닌 것 같다.
아,
귀신같이 붙어버리네.
폭달 봉인, 폭달 봉인.
딸봉인?
질서 한번 볼 수 있잖아, 이러면.
질서를 골라면 질서를 골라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그치.
질서는 선택해야 되잖아.
아, 그래? 그래? 가물가물하네, 기억이.
아,
그러면은 선봉대랑 폭달 가.
<laughs> 민첩 막는다?
아,
아, 제발 선봉대 제발. 진짜 선봉대 아니 누나. 오오오 오오오.
어, 선봉대야.
대성공. 오! 형, 형, 내 말 듣기 잘했지?
공격력 봉인하면은 폭달 이 단계 됨.
이거 하고
아니, 오이라도 가야지. 폭달로 오이라도 가야지.
형, 그럴 바에는 그 폭달 효과가 정확히 뭐예요?
배틀 아이템 피해량 증가.
저 같으면 그냥 공격력 일 띄우겠어요.
아니, 근데 어차피, 어차피 나중에, 형, 나중에 가다 보면 상 핫탑 가면 어차피 바, 바꿔야 되고 하는 건데.
어.
근데 지금 형이 상 핫탑, 그러니까 갈지,
그러면,
이게 발사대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오이라도 가져가는 게 낫지 않나, 발사대로?
엘릭서 선봉대 연성 추가 효과. 그렇네.
어, 총합 삼십오가 돼야죠. 그거 채우려고 좋은 것들 하나씩만 가져가서 나머지 그냥 쓰레기 해서 발사를 하는 경우 많아.
오케이, 그럼 이걸로 한다? 오야, 그래도 선봉대 뭐야. <laughs> 빨리 붙이러 가. 야야야야야야야.
이러면 나머지는 전부 자법 띄워도 되는 거 아닌가?
어, 왜 사 레벨이지? 아, 아, 이거 영웅이라 사 레벨이 끝이구나.
저는 잠 통화하고 오겠습니다, 이제.
안돼, 가지마. 한 번 더 해줘.
빨리 마저 깎아. 재밌다. 남거 남게 제일 재밌어.
원래, 원래 그런 거예요.
야, 잠깐만. 촉매 좀 만들게. 아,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안됐다. 아, 사 일.
야, 삼십오 저 어림도 없겠는데?
근데 내가 이거 영웅이라 그래? 그래, 재미 봤다?